네, 이번 시간에는 필수예제 5번 명제 P면 Q이다의 참거짓과 진리집합의 포함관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집합 U가 있고요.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을 대문자 PQ라고 하자. 그러면 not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 항상 옳은 것은 이 문제입니다. 그쵸? 우선 명제 얘를 갖고 오면요, not P이면 Q이다 라는 거죠. 진리집합으로 나타내면 not P는 여집합이다. not은 여집합. 집합으로 나타내주면 그래서 P의 여집합은 지금 기호가 틀렸네요. 이렇게 Q이다. 이렇게 Q에 포함된다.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럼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나면 Q가 있고요. 그 안에 P의 여집합이 이렇게 포함된다는 걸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다가는 이렇게 U를 그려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그림에서 한번 살펴보면요. 복사를 좀 해놓을게요. 복사. 그 다음에 마지막 복사까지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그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제 여기 문제를 보시면 다 PQ와 관계를 나타내죠. PQ. 그렇죠? 예, PQ. 그래서 PQ하고 어떻게 되는지 우선 P를 찾아볼게요. P를 색깔로 찾아보면 P는 P의 전체에서 P의 여집합을 빼주시면 되죠. 그게 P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림으로 나타내면 바로 이 부분이 될 겁니다. 이렇게 전체 부분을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P의 여집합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될 겁니다. Q는 여기에서 어렵지 않죠. Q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될 것이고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P와 Q의 교집합도 있죠. 바로 이 그림에서 살펴보면 Q도 되고 P도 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 될 것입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에 P와 Q의 합집합을 보면 어차피 어디 부분? P 부분에서 즉 P 부분을 또 다 그리면 얘를 얘를 지우고 P 부분을 가져올게요. 여기에서 복사해서 일로 가져오면 되겠고요. 여기서 Q 부분을 이 부분이 딱 묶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전체가 다 색칠이 되네요. 그래서 얘는 U가 된다. 이렇게 되죠. 우선 안 되는 부분은 서로 포함 관계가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 부분이 공통으로 없기 때문에도 되고, 이 밖에 부분, Q 밖에 부분도 있기 때문에 둘 다 포함 관계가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살펴본 것처럼 교집합이 공집합인 것도 아니고요. 그쵸? 그 다음에 P와 Q는 같다. 이거 더더욱 아니죠. 벤 다이어그램을 봤을 때. 그래서 4번이 정답이고요. 얘를 P와 Q를 따로 그리면요, 이렇게 됩니다. 그리면 U집합이 돼야 되고요. 이렇게 P하고 Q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경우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가능한 경우는 전체 집합이 U집합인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P인 경우, 네, 이 부분이 Q인 경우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부분이 P와 교집합 Q 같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2번 같은 경우는 얘가 물론 P 교집합 Q가 공집합일 수도 있지만 2번 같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공집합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2번 같은 경우에는 모순이 생기고요. 이렇게 서로 남남이거나 아니면 겹치는 부분이 있어도 가능하다. 이거를 이제 P와 Q의 여기는 P와 여집합과 Q의 벤 다이어그램이라면 이쪽은 P와 Q의 벤 다이어그램을 선생님이 그려줬어요. 이 둘 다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만약에 학생 중에서 첫 번째만 생각하고 선생님 3번도 맞는데요 라고, 4번 당연히 맞지만 3번도 맞는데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2번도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P와 교집합 Q가 공집합이 아닌 경우도 있기 때문에 3번은 뭐한다? 틀린 설명이다. 공집합일 수도 있고 공집합도 아닐 수 있기 때문에 3번은 틀린 집합, 3번은 틀린 지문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